뭐, that. 그 다음에 그렇죠. That is 합니다. 자, 관계대명사 주격이에요? 목적격이에요? 주격이죠. 그렇죠. 자, 관계대명사랑 동사, 비동사 사이에 주어가 없죠. 주격 관계대명사야. 선행사가 사람일 때 뭘 쓸 수 있어요? who나 that을 쓸 수 있죠. 그래서 who, that부터 존까지 앞에 선행사를 꾸며줘요. 그 남자 어떤 남자? 존에게 전화하고 있는 남자는 한국 출신이다. 자, 이것은 doll이 뭐예요? 인형이다. 어떤 인형? 매우 작은 인형. 자, 비동사 앞에 주어가 없죠. 요거는 관계대명사죠? 주어가 없죠. 주격 관계대명사. 선행사가 사물일 때 뭘 쓸 수 있어요? which나 that을 쓸 수 있죠? 그래서 공통으로 쓸 수 있는 거는 that을 골라주면 되겠죠. 칠 번 답. 사 번. 어우, 잘했어요. 그 소녀 어떤 소녀? who부터 bus stop까지 앞에 선행사 꾸며주는 거죠. 주어가 몇 인칭? 삼 인칭 단수 현재, 비동사 is 현재 진행형이죠. 버스 정거장에서 기다리고 있는 그 소녀는 나의 여동생이다. 이렇게 아주 잘했고요. 다음 팔 번 답 뭘까요? 어? Who? Who를 어떻게? 음. Who를? 음. <clears throat> 자, 그쵸. 방금 who, 주격 관계대명사 who를 여기다 쓰면 되겠죠? 그죠? 아니면은, 자, 보세요. 그 소녀 어떤 소녀야? 소파에 앉아있는 소녀는 가지고 있다. 책을 한 권. 아니면 요거는 관계대명사 주격이니 목적격이니? 주격이지. 이게 비동사인데 주어가 없잖아. who는 관계대명사고 주어가 없죠? 어, 관계대명사 다음에 주어가 없으면은 주격 관계대명사라고 했어요. 선행사가 사람일 때 who나 뭘 써요? 주격 관계대명사 생략할 수 있어 없어? 생략할 수 없는데 뒤에 비동사 나오면 함께 생략돼요 안 돼요? 함께 생략할 수 있어요. 그러면은 어떻게 더 바꿀 수 있냐? 그냥 여기서 is를 없애고 sitting on the sofa 해도 되죠? 앞에 주격 관계대명사 who랑 비동사 is가 생략이 된 거죠? 소파에 앉아있는 소녀 이렇게 해도 돼요. 그러니까 who is 이렇게 쓰던가 아니면은 is까지 생략을 하던가 하면 되는 거죠. 구 번 답 뭘까? 삼 번. 오, 잘했네. That is the radio which was made in China. 뜻이 뭐니?
그것은, 저것은 라디오예요. 무슨 라디오? 중국에서 만들어진 라디오. 자, 관계대명사 주격이에요? 목적격이에요? 주격이지. 비동사 있는데 뭐가 없어요? 주어가 없잖아. 관계대명사 다음에 주어가 없으면은 주격 관계대명사를 써요. 그죠? 관계대명사 다음에 주어가 없으면은 주격 관계대명사. 선행사가 사물일 때 뭘 쓸 수 있어요? which나 that, 그쵸. The radio 하면은 단순히 복수니? 단수죠. A radio니까 단수 비동사 is인데 과거니까 was 맞죠? 주격 관계대명사 생략할 수 있어요? 없어요? 생략할 수 없는데 비동사 함께 생략할 수 있죠? 그럼 뭐가 남아? 과거분사가 남죠. 중국에서 만들어진 라디오 똑같죠? 네, 잘 골랐고요. 자, 십 번 한번 볼까? 오 번. 오! 잘했어요. 자, who 관계대명사 주격이에요? 목적격이에요? 주격이죠. 주격은 생략이 돼, 안 돼? 안 되지. 원래, 원래 안 돼. 원래 안 돼. 근데 뒤에 비동사 있으면은 함께는 되죠. 비동사 있으면은 함께는 돼. 비동사 있으면은 함께 돼. 요건 비동사야. want가 비동사예요? 아니지. want는 일반 동사야. 비동사는 뭐가 비동사야? am, is, are. 이게 비동사죠? am과 is의 과거는 was, are의 과거는 were. 이게 비동사죠. 비동사 원형은 be고요. 생략할 수 없어요. 그 소년, 어떤 소년? 미국에 가기를 원하는 소년은 말한다. 영어를 아주 잘 말한다. 이렇게 되겠죠. 십일 번 답. Who is? 어, who is? 그 다음에 뭐까지 써야 돼요? 앉아있는 이니까 sitting 하면 되겠죠. 근데 칸이 한 칸이면 어떻게 하면 돼? 칸이 한 칸밖에 없네? 어떻게 하면 돼요? sitting만 쓰면 돼요. 그렇죠? sitting만 쓰면 돼요. 주격 관계대명사 비동사 함께 생략할 수 있죠? 그래서 그 남자, 무슨 남자? 그의 차에 앉아있는 남자는 look like 명사 뭐처럼 보인다? 모델처럼 보인다. 이렇게 된 거예요. 자, 십이 번 답. 오 번. 자, 오 번 아니고요. 다시 올라볼게요. 그렇죠. 이 번, 이 번. 나는 좋아해 스쿠터 뭘까? 다람쥐. 어떤 다람쥐? Running. Run이 뭘까? Run은 달리다죠? 동사 ing는 동명사도 있고 현재 분사도 있어. 요거는 동명사일까? 현재 분사일까? 현재 분사야. 동명사면은 달리는 것, 근데 달리는 것이 아니고 달리고 있는, 그렇죠? 위아래로, 나무 위아래로 달리고 있는 다람쥐죠? 요 사이에 뭐가 생략이 돼 있어요?
응? which나 that 하고 비동사 뭐가 생략이 돼 있죠? 어? are이지, 복수니까. 다람쥐들이니까 비동사 are, which나 that are이 생략이 된 거죠. 잘했어요? 자, 십삼 번 답. 그렇지. 자, 너는 아니. 너는 아니. 그 소, 그 여자를 어떤 여자? 창문 옆에 앉아있는 여자. 관계대명사 주격 목적격? 주격이지. 관계대명사 다음에 바로 동사 나오잖아. 주어가 없죠. 주격 관계대명사 생략할 수 있어요? 없어요? 생략할 수 없는데 비동사 함께 생략되죠. 뭐가 남아? 현재 분사. 앉아있는 여자. 똑같죠? 십사 번 답. 그렇죠. 자, 우리는 got on. got은 get의 과거죠. get on 뭐니? 무엇에 타다. 버스에 탔습니다. 어떤 버스? 관계대명사 주격 목적격? 주격이지. 비동사잖아. 비동사잖아. 그럼 관계대명사고 비동사 앞에 동사 앞에 주어에 있어야 되는 주어가 없잖아. 주격 관계대명사야. 선행사가 사물일 때 뭘 쓸 수 있어요? which나 that. 그래서 주격 관계대명사 생략할 수 없는데 비동사 함께 생략할 수 있죠? 뭐가 남아? going 현재 분사 되겠죠. 다운타운이 뭘까? 시내예요, 시내. 시내로 가는 버스를 탔다. 이렇게 되겠어요. 다음 십오 번 풀었어요? 음. 요거는 네, 마저 풀어보고요. 아니다. 같이 좀 해보자. 같이 좀 해볼게요. 네. 십오 번 한번 풀어볼게요. The squirrels which 어? that, which랑 that 같이 써? which 둘 중에 하나 써야죠. which 또는 that을 쓰고, 그쵸. which나 that을 쓰고 were climbing a tree 하면 되겠죠. 그러니까 여기서 나는 봤어요. 다람쥐들을. 그것들은 나무를 오르고 있었어요. 이 다람쥐들이랑 they가 똑같죠? 주어 생략, 주격 관계 대명사, 선행사가 사물이나 동물이면 which나 that을 쓸 수 있죠. 그래서 which were, which부터 tree까지 앞에 선행사 꾸며주는 거죠. 나무를 기어오르고 있었던 다람쥐들. 생략, 뭘 생략할 수 있어요?
Which랑 둘 중에 하나 쓰는 거니까 음, which, which랑 were 생략할 수 있죠. 그러면은 climbing 현재 분사 똑같이 명사 수식되죠. 나무를 오르고 있는 다람쥐. 잘했고요. 십육 번 풀었어요. 뭘로 바꿔야 돼? 응? 자, 이것은 free gift. Free가 뭐죠? 어? 공짜, 그치? 공짜 선물이야. 자, 주는 선물이 아니고 선물을 주어지는 거죠. Customer가 뭘까? 고객이에요, 고객. 손님들에게 주어지는 선물. 어떻게 바꿔요? 과거 분사. Give의 과거 분사는 given 이렇게 바꿔야 돼요. 이 사이에 뭐가 생략이 된 거예요? 음, which나 that하고 그렇죠. is가 생략이 된 거죠. 주어가 단수니까. 잘했고요. 십칠 번 풀어볼게요. You see the bag 뜻이 뭐니? 너 그 가방을 see 뭐니? 음, 봤니? 그것은 소파에 비동사 뭐죠? 있었다, 그죠? <clears throat> 비동사 있다. 과거 있었다. 앞에 있는 가방이랑 뒤에 it이 똑같아. 요거 생략했어요. 주어 생략하면은 관계대명사 주격 써야 돼, 목적격 써야 돼? 주격. 선행사가, 이게 선행사죠? 똑같은 게 선행사야. 사물이니까 뭘 쓸 수 있어요? Which나 that을 쓸 수 있죠. 그러면은 Did you see the bag which was on the sofa거든? 근데 여기서 생략할 수 있는 거 뭐 있어요? 뭐가 남아? Did you see the bag on the sofa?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알겠죠? 네, 간단하죠? 음. 됐어? 어, 바뀌었네. 어, 자신있게. 자신있게 하면 되고요. 십팔 번 풀어볼게요. 볼게요. 동사 ing는 동명사가 있고 현재 분사가 있어요. 요거는 동명사니 현재 분사니? 현재 분사예요. 한 남자, 어떤 남자? Crowd가 뭘까?
Crowd는 군중이에요. 네, 군중 가운데서, 군중 속에서 서 있는 남자, 현재 분사죠. 현재 분사는 뭐 하는, 뭐 할 이렇게 돼요. Said 말했다. Crowd는 군중이에요. 그녀에게 나는 너를 사랑해. 어우, 로맨틱하네. 일 번. 네, 보세요. 별들을 무슨 별? 동명사일까 현재 분사일까? 하늘에서 빛나는 별. 이제 뭐 하는 현재 분사죠. 분사는 형용사, 명사 수식할 수 있어요. 빛나는 별, 명사 수식, 형용사 맞죠? 답이 아니고 다시 골라볼게요. 자, 동명사. 나는 think 생각해. 뭐라 생각해? 여기 이제 접속사 대시 생략이 됐어요. that절에 나오는 내용이라고 생각해. Cheat가 뭘까? Cheat가 속이다, 부정행위를 하다 라는 뜻이야. 부정행위를 하는 것은 시험에서 이제 컨닝하는 거예요. 컨닝하는 것은 is not good, 좋지 않다고. 동명사는 무엇하는 것 이렇게 되죠. 컨닝하는 것. 동명사요. 그 소년, 어떤 소년? 피아노를 연주하는 소년, 현재 분사죠. 나는 봤다, 뭐의 과거죠? See, see 보다 무슨 동사? 이런 거를 지각동사라고 해요. 보다, 맛보다, 만져보다, 뭐 느끼다 이런 거. 어, 지각동사면은 목적어 다음에 목적격 보어 자리에 동사 ing, 현재 분사 쓸 수 있어요. 이것도 현재 분사예요. 나는 봤다. 고양이 한 마리가 lying. Lying은 lie에다가 ing 붙인 거죠? 누워있는 것을 ie를 y로 바꾸고 ing 붙이죠. 그 소녀 어떤 소녀? 햄버거를 먹고 있는 그 소녀는 나의 여동생이다. 이렇게 되겠죠? 자, 십팔 번 답 풀어볼게요. 봐봐. A few가 뭐니? 약간의 몇몇 채 셀 수 있는 명사 앞에 써요. 사람들 몇 명은 내 파티에 초대한 거야? 초대를 받은 거야? 초대 받은 거예요. 초대받은 사람들 몇 명은 오지 않았다. 그러면 다 몇 번? 이 번이랑 몇 번? 그렇죠. 수동태, 수동태. 자, 관계대명사 주격, 선행사 사람이니까 who나 that을 쓸 수 있죠. 수동태, 비동사 있어야죠. 복수주어, 비동사 are, 과거니까 were 쓰고 invited, 동사 ed 과거분사인데 예, 주격 관계대명사 비동사 생략할 수 있죠. 과거분사, 초대받은 사람들 이렇게 되는 거야. 이십 번 답. 그렇죠. 삼 번은 주격 관계대명사 비동사 함께 생략할 수 있잖아. 나는 안다. 그 남자를. 어떤 남자? 수영하고 있는 남자. 어디서? 수영장에서. 삼 번은 필요 없고요. 이십 번, 이십일 번 답.
그렇죠. 관계대명사 이건 주격이니 목적격이니? 목적격이죠. 주어가 있잖아요. 그죠? 그녀가 만든 인형. 그녀가 만들었다. 그것을 목적어가 없죠. 목적격 관계대명사 선행사 사물 which나 that이죠. 생략 가능하죠. 이 번 답. 그렇죠. 그 여자 어떤 여자? 안경을 쓰고 있는 여자. 주격 관계대명사 비동사 생략 가능하죠? It's my mother. 우리 엄마이시다. 삼 번 답. 그렇죠. 마이크는 가지고 있다. 그것을 시계를 목적어 생략 목관대 선행사 사물 which나 that이고 생략할 수가 있죠. 나머지는.